어, 어, 얼굴 흔든다, 흔들어. 인사한다. 인사한다. 왜? 어, 인사해. 야, 이거 곱로 구현아, 엄마 보면 돼, 안 돼? 안 돼. 왜? 아이 너무 커. 어디 봐보자. 아나콘다, 우리 보다 머리가 도잖아. 이야보다 머리가 도잖아. 어때? 줄에 <laughs> 빨리! 빨리 가봐! 뭐가 싫어? 해봐. 어? 너진아얘 줘봐. 너랑 커플. 줄하고 쳐다 보자나. 멀리 와봐 엄마. 당근 줄래? 아니, 엄마. 안녕. 이봐 봐. 죽이 당근 없어. 당근 줘? 당근 줘? 그래. 여기 또 있는 거다 먹어. 그래. 그거 줘라. 입에 넣어 줘. 음. 진짜 얼굴. 당근 줄하고 계속 줘. 또 <laughs> 당근 줄아. 그 줄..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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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도윤이랑 커플이야. 같이 어, 사진 찍어. 아빠. 나, 아얘도 나 무서워. 봐봐. 어? 아, 아. 맞아? 그래, 맞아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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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렌즈 <목소리> 맞고 입을 벌리겠지 아니, 네가 더 가까이 줘. <목소리> 성공했어아그즐거 <laughs> <laughs>